텔레캐스터를 첫 기타로 구매하면 후회한다던데 정말 그럴까요? 최근 유명 유튜버분들이 텔레캐스터를 통해 곡을 커버하는 영상들이 유행하면서 기타 초심자분들 사이에서 텔레캐스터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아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막상 텔레캐스터에 대해 검색해보면 초보자분들은 텔레캐스터를 구매하면 안 된다는 내용의 글과 영상들이 쏟아지죠. 하지만 텔레캐스터 분명 여러 유튜버분들과 기타리스트들도 애용하는 좋은 기타이고 최근 트렌드의 변화로 텔레캐스터와 잘 어울리는 노래들이 유행하고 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텔레캐스터를 첫 기타로 선택해도 괜찮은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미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것 같은. 일. 텔레캐스터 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지 않는 것일까요? 텔레캐스터는 보통 이런 쉐입을 가진 기타들을 텔레캐스터류 기타들이라고 부릅니다. 텔레캐스터의 뒤쪽에 달려있는 이 녀석을 single coil 픽업이라고 부르는데, 이 single coil 픽업이 텔레캐스터의 시그니처 사운드인 하이가 강조되어 있는 까랑까랑한 소리를 내주게 되죠. 아무래도 소리의 성향이 치우친 경향이 있다 보니 다양한 장르에 범용적으로 활용이 힘들어서 초보자분들에게 추천을 꺼리게 되는 것이죠. 이. 구체적으로 어떤 장르가 힘들까요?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녀석은 single coil 픽업 두 개를 붙여서 만든 humbucker 픽업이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humbucker 픽업에 distortion을 걸어주면 single coil에 distortion을 걸었을 때보다 훨씬 두껍고 강렬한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single coil 픽업밖에 없는 텔레캐스터는 메탈, 하드락 등의 장르에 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삼. 그럼에도 텔레캐스터 구매를 추천드리는 이유. 텔레캐스터는 강한 distortion에 약하지만 그 정도로 강한 distortion을 거는 노래는 메탈 장르들을 제외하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distortion보다 왜곡의 정도가 약한 overdrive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는데, overdrive는 하이가 강조된 텔레캐스터의 소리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죠. 최근 염라와 같이 임팩트 있는 기타 리프로 시작하는 곡들이 다시 유행을 하고 있죠. 이런 곡들에서는 텔레캐스터 특유의 선명하고 톡 쏘는 소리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 고민하지 마세요. 초심자분들은 기타 실력이 차츰 늘어감에 따라 자신이 좋아하는 장르에 적합한 기타가 무엇인지 점차 알아가게 되실 겁니다. 그때 원래 샀던 기타를 처분하고 새로운 기타를 구매도 늦지 않으니 자신이 연주하고 싶은 곡이 텔레캐스터와 잘 어울린다면, 텔레캐스터의 디자인과 감성이 마음에 드셨다면 첫 기타로 텔레캐스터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텔레캐스터를 구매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다음 주제는 초보자분들이 구매할 만한 이쁘고 가성비 좋은 텔레캐스터를 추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등 밀어드렸습니다.